우리 성도님들 일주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아, 오늘 이렇게 <clears throat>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주님께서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또 소원을 들어주심으로 우리들의 각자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아픔과 그리고 문제들이 해결되기를 진심으로 소망을 합니다. 아, 공관복음에 저희들이 이제 계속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을 저희들이 살펴보고 있는데, 이 그 기적들을 볼 때에 그 환자가 직접 예수님을 만나서 호소하거나 아니면 환자의 가족이 예수님을 만나서 호소함으로 말미암아 그 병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당시에 시각장애인이 한 사람뿐이었을까? 그리고 나병 환자가 한 사람뿐이었을까? 그리고 귀신 들린 자가 한 사람뿐이었을까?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풍병자가 한 사람뿐이었을까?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죠. 하지만 그들 중에 이 한 사람이 고침받은 것이 기록된 것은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지 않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힘을 썼고 노력했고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많은 어려움과 문제가 있지만은 예수님을 만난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그리고 새로운 기적을 체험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내가 예수님을 만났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아직 예수님을 통하여 주님 주시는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다면 오늘 이 중풍병자의 모습을 통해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정말 주님, 나도 이 사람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깨닫기를 진심으로 소망을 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clears throat> 내용은 마태, 마가, 누가, 즉 공관복음에 다 기록이 되어 있지만 내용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 마태는 예수님이 본 동네에 가셨다라고 기록을 했고, 마가는 가버나움에 가셨다고 기록을 했고, 누가는 갈릴리 마을에 각 그 마을에 돌아다니던 중이라고 어, 기록을 했습니다.
이 마태가 기록한 본 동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자라나신 나사렛을 본 동네라고 많은 주석학자들은 해석을 합니다. 근데 이 나사렛이나 또는 마가가 기록한 가버나움이나 모두 갈릴리 지역에 속하여 있는 작은 도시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갈릴리 지역이라는 것은 바로 정신적인 고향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의 활동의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바로 이 갈릴리 사역에 힘을 쏟은 것을 우리는 공관복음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장면에서도 마태복음에서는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고 고치셨다라고 기록을 했지만, 마가와 누가는 그 친구들이 지붕을 뜯고 병자를 내렸을 때에 그들의 모습을 보고 고쳐주셨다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 조금씩 조금씩 내용이 다 다르지만 모든 것들이 다 틀린 것은 아닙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셨을 때에 하는 말씀을 듣고 신성을 모독했다라고 어, 비난을 할 때에 어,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인자도 병, 어, 죄를 용서해 줄 권세를 가졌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자신이 백성을 구원할 메시아임을 어, 선포하셨는데, 이 내용은 마태복음이나 마가, 누가복음 모두 어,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요, 예수님이 보통 보면은 병든 사람을 고쳐주셨을 때에 그 병을 꾸짖으면서 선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직접 안수해서 어, 고쳐주셨습니다. 이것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특이하게도 그 병자를 향하여 내가 네 죄를 용서해 주겠다 하고 선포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다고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가, 그리고 무엇 때문에 병이 걸렸는가, 이 공관복음에는 나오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사람이 지은 죄로 인하여 병에 걸렸고, 그 병에 걸렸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병을 고쳐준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가장 문제된 원인을 찾아서 고쳐주셨고, 그로 말미암아 병이 고쳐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구약의 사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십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바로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께서 애굽 백성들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징계하셨지만은 그러나 그들을 다시 고쳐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시편에서도 백삼 편 삼 절에 보면은 한 시인은 여호와께서 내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내 질병도 고쳐주셨다라고, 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약시대에서는요, 질병은 죄와 연결되어 있음을 지금, 어, 선지자들은 알고 또 백성들은 그것을 그대로, 어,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중풍병자에게 내 죄사함을 용서받았다 하고 선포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누가 용서해 주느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의 율법을 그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 구약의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근데 구약을 보면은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 보십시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해 주리라. 지금 예레미야 시대 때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는 지금 한번 이 성읍을 찾아서 돌아다녀 봐라. 그래서 진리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고 정의를 행하는 자를 내가 한 사람이라도 발견하면 내가 이 성을 용서해 주겠다 했습니다. 근데 이, 이것뿐만 아닙니다. 이미 창세기에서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그 이야기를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그 성에 의인이 열 사람이 있으면은 그 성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은 뭐라고 했습니까? 그 성에 의인 열 사람이 있으면 내가 그 열 사람으로 인하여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 약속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는 하나님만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만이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거를 지금 바리새인들이 유대의 백성들에게 가르쳤고 백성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든 사람들이 메시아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한 인간 또는 율법 선생으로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이 지금 병자에게 내가 죄의 용서를 해주겠다 하고 말을 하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화를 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주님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메시아성을 우리는 발견할 줄 알아야 됩니다. 메시아성. 즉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그 본 모습 속에는 이미 메시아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clears throat> 한번 보십시오. 그 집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문 밖에까지 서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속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속에는 아픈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많은 사람들이 고침받는 것이 아니라 네 명의 친구가 데리고 온 중풍병자가 고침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그 말씀을 듣고 있느냐, 아니면 예수님을 위대한 선지자나 아니면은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으로 알고 듣고 있느냐라는 그 차이입니다. 적어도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네 명의 친구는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믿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에게 야, 빨리 우리 예수님께 가자. 예수님이 너의 병을 분명히 고쳐주실 것이다 하고 그 친구를 설득을 해가지고 예수님께 찾아간 것입니다. 보면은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메시아로 그리고 주님이 가지고 있는 그 메시아성을 믿고 있는 성도들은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기적을 반드시 체험해야 된다 하고 제가 일월 첫째 주일날에 설교했습니다. 그때에 제가 어떤 말을 했냐면은 여러분들 기억나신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내 구세주로 믿는다면은 절대로 예수님을 앞장 세워야지 예수님보다 내가 앞에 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믿지를 못하면은 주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줄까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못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앞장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여 성실하게 모든 것을 준비하고 완벽하게 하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믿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믿고 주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사실을 고백한다면은 내 능력을 아는 거예요. 내, 나의 연약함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앞장 세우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내가 완벽하게 준비하려고 노력을 하면서도 그래도 여전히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 앞에 앞장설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앞에 세우는 거예요. 바로 이 네 명의 친구가 그런 거예요. 네 명의 친구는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그 생각만 가지고 주님께로 찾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누가복음 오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데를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님 앞에 달아내리니. 누가복음은요, 누가복음에서 누가는 이 최선을 다한다라는 것이 무슨 뜻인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도는 두 종류의 성도가 있다라는 것을 저는 깨닫고 정의를 내렸어요. 근데 공통적으로 뭐냐? 성도하면은 공통적인 것이 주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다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자가 성도예요. 그런데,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이때에 첫 번째 사람은 뭐냐? 포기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나와 함께 한다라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일을 진행시켜 나가는데 생각지도 않는 가운데서 문제가 터졌어요. 그럴 때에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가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아, 내가 믿음이 부족한가 하고 추릭할 때 그냥 뒤로 물러서요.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은요, 정말 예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간절히 믿어요. 그리고 기도해요. 그리고 준비해요. 그리고는 일을 진행해 나가요. 근데 어떤 문제가 발생, 갑자기 발생했어요.
근데 이 사람은요, 포기하지 않아요. 주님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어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주님께 매어 달리고 끝까지 주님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바로 이 네 사람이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살려줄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친구를 메고 갔는데 앞이 막힌 거예요. 난간에 부딪혔잖아요. 그러면은 에이, 할 수 없다. 우리 다음에 가자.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친구를, 아픈 사람을 예수님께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고침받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붕으로 올라가서 그 지붕을 뜯어가지고 예수님을 달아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이와 비슷한 사람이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십시오. 창세기 삼십칠 장, 아니 이십칠 장 삼십사 절에 보면요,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삭에게는 쌍둥이 아들이 있습니다. 그 쌍둥이 아들 중에서 특별히 아버지 이삭은 장남인 에서를 무척이나 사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눈도 안 보이고 나이도 들고, 그래서 내가 정신이 오락가락하기 전에 아니면은 갑자기 죽기 전에 내 사랑하는 장남 에서에게 마음껏 축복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에서를 불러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어, 고기를 사냥해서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나에게 가져와라. 그래서 내가 그것을 먹으면서 너를 축복하겠다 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에서는 아버지로부터 받을 축복을 생각하고 사냥에 집중했어요. 그리고 잡아가지고 이제 손수 음식을 만들어 갔어요. 근데 그 사이에 쌍둥이 도, 어, 아들의 둘째 야곱이 엄마랑 그 이야기를 듣고 에서인 것처럼 해가지고 앞을 보지 못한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해서 형 에서가 받을 복을 다 빼앗아 갔어요. 근데 그 이 사실을 에서는 몰랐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아버지도 몰랐어요. 아버지는 에서가 온 줄로 알았고 에서는 설마 야곱이, 그리고는 아무도 몰랐어요. 드디어 음식을 만들고 에서가 아버지한테 갔어요. 아버지, 내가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음식을 드시면서 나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삭은 당황했어요. 아, 에서가 아니었구나.
그리고는 아버지가 낙심하지 말합니다. 어떡하면 좋겠니? 내가 너희 동생에게 다 축복해줬는데. 그러면 보통 어떡할까요? 에이, 그리고 나갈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삭은 어떻게 했습니까? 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소리내어 울었다고 그랬어요. 아버지, 아버지 복이 이거밖에 없습니까? 나에게 줄 복이 없습니까? 내게도 그리하소서, 내게도 복을 주십시오 하고 간절히 울면서 내어달랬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버지가 찢어진 마음으로 아들 에서를 축복을 합니다. 만일 에서가 에이 나쁜 놈 하고 야곱을 욕하고 그냥 끝났으면은 그나마 복도 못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서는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복을 달라고, 복을 달라고 기도했을 때에 조, 조, 조금이지만은 그래도 그 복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왜 중풍병자의 친구들과 에서를 비유로 말씀을 드리는 줄 아십니까? 신앙에는요, 포기가 없습니다. 이룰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면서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 우리의 모습을 보십시오. 요즘 우리들은요, 부족한 것도 없어요. 간절히 원하는 것도 없어요. 무언가 이루어보고자 하는 열정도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거 해보다가 안 되면 다른 거 해보고, 다른 거 해보다가 안 되면 그냥 포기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적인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그 웃긴 얘기 있잖아요. 아버지가 라면을, 어, 라면을 먹고 있었어요. 그때 아들이 물어봐요. 아빠 왜 라면 먹고 있어요? 아니, 밥이 없단다. 그럼 밥 없으면 그냥 햄버거 먹으면 되지 않아요? 옛날에 라면 먹는 거는요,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랐어요. 근데 요즘에 우리들은요, 그 귀한 것을 몰라요. 그냥 밥 없으면 라면 먹든지 햄버거 먹든지 피자 먹든지 아무거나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밥을 먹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간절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일상 모습이기 때문에 신앙생활도 그런 거예요. 간절함이 없어요. 어떻게 한두 번 하다가 안 되면 에이, 포기해버려요. 근데 네 명의 친구나 에서는 그러지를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기 위해 힘썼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 중풍병자의 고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뭐냐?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그 사실을 믿는다면은 주님 앞에 매어 달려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주님을 내 메시아로, 나의 구원자로 고백했다면 여러분들 인내와 끈기와 충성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면서 일으켜주신 기적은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에도 이런 기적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중풍병은 육체적이에요. 그러나 이 중풍병이 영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요. 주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누워만 있는 것, 그 영적인 중풍병이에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따르고 있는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어떤 방해와 난관도 뚫고 주님께로 전진하고 있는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내를 가지고 임하고 있는가? 나는 다른 사람에게 임한 주님의 흔적을 보면서 서기관들처럼 시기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가 스스로 못 일어난다면 나를 일으켜줄 사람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가? 이 중풍병자는 결론적으로 우리가 볼 때에 참 행복했던 것은요, 그 네 명의 신실한 친구들 때문이었어요. 그 친구 때문에 그는 일어설 수 있어요. 난 오늘 대부분 보면은요, 우리들은 이런 자랑들 참 많이 해요. 내 페이스북의 친구가 몇 명이다. 또 내 카카오톡의 친구가 몇 명이다. 저도 그거 자랑하고 싶어서 별의별 페이스북 친구, 페북 친구, 카톡 친구 다 했어요. 일 년, 이 년이 돼도 한 번도 연락 안 한 사람들은요, 한 번 다 지워버렸어요. 다 지워버렸더니 제 페, 어, 카톡 친구가요, 팔십구 명이에요. 네. 많아요? 네. 우리는 이걸로 자랑하면 안 돼요. 오히려 정말 나에게 나, 내 아픔을 함께 짊어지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정말 신실한 사람이 있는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누군가가 나를 위해 기도해 주려고 할 때, 누군가가 나를 격려해 주는 그 신실한 한 사람, 그 사람이 내 인생을 바꿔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브레멘 한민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믿음의 친구들을 여러분들 많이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친구들을 통해서 영적으로 유익한 시간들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나 내가 나를 이끌어줄 신실한 친구가 필요하듯이 누군가가, 누군가가 자기를, 나, 나에게 향하여 자기를 이끌어줄 신실한 친구가 되어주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도 잊어버리지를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어려움 때문에 내 앞가림하기 어려, 힘들어 다른 사람을 돌보지 못하는 그 상황이 아니라 내가 힘들지만은 그러나 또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 누군가가 있다면은 기꺼이 내가 그 사람의 도움이 되어주겠다라는 영적인 믿음의 친구가 되어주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사실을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충, 어, 부탁을 드립니다. 내 스스로가 중풍병자라면 여러분들 주님을 통하여 고침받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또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고 하면은 그 도와줄 친구를 여러분들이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함께 믿음의 선한 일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 나타내는 우리 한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어, 생각하면서 우리 리베폴 찬양팀과 함께 어, 찬양 송구하면서 또 주님 앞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